나온다고 몇 시간 전에 얘기했는데 진짜 나왔네요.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지. 백이십일 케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십오 퍼센트 빠지고 구 퍼센트 반등 줬습니다. 우선 이거는 이슈가 좀 있고 매매 금지 구간입니다. 일 분봉에 오백 불씩 움직여요. 일 케이인가? 여기에서 매매하시면 골로 가시는 거고, 업비트도 그래도 좀 반등 많이 해주고는 있어요. 현물 주울 수 있는 기회였다, 이 정도. 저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일 케이에 잡고 백십육 케이에서 반익 반본을 걸어놨는데 백일 케이까지 갔다 오더라고. 그러니까 이게 추세를 안 따라가면 뭐 이런 데에다가 로스 잡고 아마 했을 텐데 싹 청산이죠. 모든 롱충이들을 싹 청산시켰고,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아니 그래도 사천삼백 언저리에서 삼천팔백을 깨버리고 갔다 왔네. 와, 씨. 지켜보세요. 지금은 매매하실 때 아닙니다. 현물 줍는 거면 모를까. 리플 보세요. 이 무슨 씨? 롱 다 죽었어요 이거는. 야, 에이다 영 점 이칠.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이슈가 있는데 일단 차트 좀 보고, 비트의 dominance가 좀 옮겨졌고 테더 도미도 오릅니다. 그러니까 alt들이 싹 빠지는 거고 이게 미쳐 올라가네. 하, 그렇습니다. 반등은 세게 주고 있어요. 이러면 이제 이때 쇼친 사람들이 이때 다 죽고 뭐 그렇습니다. 지금 지금은 매매하지 마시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반등 힘이 세. V자로 나올 수도 있어. 아, 무섭다. 본전 오나 이거? <laughs> 이렇게 롱을 다 죽여버리시면은 이제 숏 죽이러 오나? 오야, 매매하지 마세요. 여기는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좀 수익 덜 보고 숏 한번 홀딩 해보는 건데, 롱을 지금 들어가기에는 이슈가 있어. 무슨 이슈냐면 오선이 형 라이브를 좀 보다가 미중 무역전쟁이 또 이어지고 있다, 그런 느낌이에요. 관세, 중국에 관세 때리겠다. 그러니까 중국 자본들이 좀 빠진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업비트에서는 지금 김프가 야무지게 꼈습니다. 김프 육 퍼센트예요. 그나마 반등 좀 했네. 이럴 때 보면은 무슨 코인이 투자고 나발이고 디지털 쓰레기 아니냐 이거는? 김프 팔. 그나마 비트 이더는 괜찮은데 어 이제 자발 타시는 분들은 이건 뭐냐 이거? <laughs> 이게 뭐야? 유에스디라며. 무슨 유에스디가 삼천칠백 원이고 그냥 지랄 났어요. 일 달러 유지돼야 하는 코인이 삼천칠백 원이다. 이런 거 사시면 이제 목 꺾이는 거고 지랄 났습니다. 장이. 비트 이더는 현물을 줄 수 있는 좀 기회를 줬다. 이 정도? 선물은 매매 금지고, 이거는 좀 지나봐야 알겠지만 이게 트리거가 될 수도 있고, 어찌됐건 나스닥이 지금 천 포인트 밀렸고 이게 반등을 다 할 수도 있어요. 세력이 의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들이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었을 텐데 반등 십 케이 줬다. 이거 현물 맛있었겠는데. 저 익절을 할까 말까 하다가 반등 이렇게 꼬리 길게 달고 하면은 한 시간 뭐 양전하게 생겼네. 매매하지 마세요. 죽습니다 이거. 저는 리스크가 제로예요 지금. 반익 반본 해놔서. 음, 좀 지켜보시죠. 그래도 제 이평선 참고하셨으면은 손해는 안 봤다. 뭐 이 정도? 미쳐 돌아갑니다. 이제는 아 이게 이더리움이 삼천팔백을 깨버려가지고 저기를 안 지켜주면 이더리움은 또 수렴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 저 위에서 놀아야 돼요. 비트도 반등힘이 세고 이게 하락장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는 게, 저 미국과 중국이 저런 식으로 무역전쟁하고 관세전쟁하고 이게 총칼만 없다 뿐이지 저게 전쟁이거든요. 쩐의 전쟁이잖아. 그래가지고 그런 이슈가 있어서 코인 시장이 지금 이 난리가 있는 건데, 이런 게 좋진 않아요. 반등이 아무리 세다고 하더라도 이런 게 좀 생기면 내가 롱을 못 잡아. 로스도 안 걸리는 게 밀려요. 로스가 밀린다고. 그럼 청산이에요. 예를 들면 내가 이런 데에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놨어. 근데 순식간에 빠져버리면 체결이 안 됩니다. 그러면 그대로 쭉 밀려서 청산되기 때문에 이거는 장이 아주 지랄 맞은 거예요. 좋은 게 아니야. 저야 이제 방향을 네 시간봉 이평을 보고 데드크로스니까 빅쇼트가 나올 거다 라고 얘기는 해서 수익이 나기도 하고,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은 안 났겠지만 장이 이따구로 움직이는 거는 또 crypto winter가 찾아올 수도 있다. 아, 이 주말에 아주 피바람이 불겠군요. 잔잔할 줄 알았더만. 오선이 형 저기 좀 보면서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시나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